손 풀려고요.
아, 뭐를 풀어 그냥 하면 되지. 손 왜 푸는 거야? 손은 그냥 하면 되지. 점수 먹어야지 빨리.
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기필코 저지하십시오.
아, 됐다.
더 있어? 아, 소리 난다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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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하나 컷, 하나 컷. 알 간다.
근데,
왔다, 중. 왔다.
반개, 반개.
컷. 방?
네, 방 내려갔어요. 아이고, 방 빨렸다.
어디로?
울배.
물배?
에서 옥으로 왔어요.
여기 있는데? 뭐니 돼?
저 안 돼요. 반개가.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아, 더 빨리 갔어야 돼, 씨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저 올킬이야. 아, 씨.
방이 없구나.
피 너무 달아가지고, 초반에, 씨.
저 방을 가야 돼요. 죽이는 지금 보나이가.
온다.
못 빨았어. 방하라, 방하라.
방, 혼자야?
방 없어요. 아예 없어요, 지금. 죽이는 보나이가.
아이씨. 방 갔네, 다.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괜히 존나 맞았네, 여기서.
9시에서 나가겠다. 한복 입고.
실만할까?
미안하다.
아, 기계! 중을 가지 마라.
미션 실패.
방 같이 가자. 뭐라가 지키겠지, 중은.
지금 옷 가던데, 악마가.
그러니까. 근데 여기다.
아바, 이 새끼들아. 안 오는데?
중 올랐어요. 중계 올랐어요.
잡아. 간다 볼게.
개구소리, 개구소리.
기계, 하나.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곡설.
빠졌어요, 빠졌어요.
자꾸 해체? 중국으로 가서 게?
네.
청도김밥?
네. 아, 개구소리.
아, 하이씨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, 중 잡고 와야겠어. 방 천천히 해. 나가지 말고, 그럼. 온다, 온다, 방. 아이씨. 중 둘이서 존나 덤비네.
방, 방, 방. 반개, 방. 반개, 반개, 반개.
울. 진짜, 1대1. 이거 박스 있겠지, 뭐. DPI 알려줘.
뭐냐?
아, 진짜?
그거, 뭐지?
쟤 개필 건데. 이따, 거기 울발. 방, 방, 방. 나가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어. 아, 진짜로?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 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그냥 보내드려라.
아군이 사살됐다.
아, 방, 방, 방. 다방, 다방.
컷.
다방, 다방.
경고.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방 둘, 방 삼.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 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중, 씨. 박스. 비냄새가 나냐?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개구인데, 이거. 아닌가? 왔다, 개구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나 혼자야?
어, 결국, 아, 없네. 아. 치우 근접인데.
건들지 마.
컷, 컷, 컷. 잡았고. 하나 더.
와, 안 맞았어, 이게. 아, 씨. 중 나 혼자 간다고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애들 안 와. 폭, 폭.
와, 다 맞았. 아,
왼쪽, 오른쪽. 컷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적통 스나. 설.
와, 중옥. 언제 왔대, 이 새끼, 이거? 중옥, 중옥, 중옥.
중호 이제 들어간다.
왜? 중옥, 중옥. 알았어.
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전화 좀 만들어 중후랑 같은
마우스 뭐로 바꾸셨다는데, 순대형?
518.
이번에 뭐 바꾸셔.
아. 컷, 중옥 컷.
하나 와요, 하나 와요. 왔어요, 왔어요, 왔어요.
뭐야? 자살이요?
없어요, 안 왔어요.
잡았어.
하나 먹지 않았어?
스나?
어휴, 빠졌어요, 빠졌어요.
내가 잡을게, 저거.
방 들어왔어.
어우, 씨, 카드 뭐야.
저 방설. 방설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개피!
중호, 중호.
내 개피, 아이씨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1피인데 저거, 씨. 1피였는데, 아씨. 딱 맞춘 데가 1피짜리인데, 씨.
미안하다.
아, 오케이.
아, 전진. 내가 잡을게, 저거.
사이트.
아, 야, 개구 앞에, 야. 9시, 9시, 나이스.
없어, 방.
옥이다, 옥. 옥, 옥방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뭐야, 이씨, 깜짝이야.
옥에 있다, 아직.
오빵이래?
옥이야, 옥이야, 옥. 건디.
내가 먹을 수 있을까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